저는 제가 좀 제 실력만 나오면 영진이 형 그냥 이긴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그래서 그냥 제 실력 나오게끔만 준비했어요.
저는 일단 저 친구가 하는 말을 믿지를 않아요. 저번 시즌에도 인터뷰를 하는데 자기는 뭐 정석만 하면 다 이길 것처럼 얘기하더니 저번 시즌에 one hatchery lurker, two hatchery, 3 hatchery 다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절대 믿지 않고 5경기까지 가면 자기가 진다는 말로 들리네요.
네네네. 네.
에 대한 분석도 철저하게 했었고 지난 시즌에 깨낸 바가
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시나요?
저는 유영진 3대1, 3대2 정도 보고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사실 심리적인 부분에서 유영진 선수가 고생을 하면서 올라와서 그렇지 상대 어떤 그 심리전에서는 조금
유영진이 이길 것 같아요.
오, 맵이 이것도 중요하겠는데요, 근데?
더 안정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맵도 전체적으로 저그전하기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ASL 내에서 저그전 10경기를 봤을 때 8승 2패거든요. 상대는 테란전 5승 5패입니다.
맵이 뭐죠, 첫 경기?
않을까 기대를
네.
한번 봐야 알 것
해봅니다.
몇
같습니다,
두 선수의
인용 맵이죠?
형.
공통점이 꾸준히 성적을 좀 내는 부분이거든요. 과연 오늘 다전제에서
3인용 맵,
네?
어떤 판짜기를 좀 들고 나왔을지.
4인용 맵.
1세트 경기를 먼저 보는 박상현 선수 지금
네?
예?
이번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고 유영진
몇 인용이요?
아, 이거 맵 뭐였더라?
선수는 어떤 공격이 들어와 다 막아낼 준비를 해서 나왔습니다.
아, 그따 이미지만 보면 알 것 같은데.
예, 특히나 박상현 선수는 이
개빡치네.
3인용 그, 3인용의 그, 막 그 뭐냐, 좀 넓은 맵 아닌가?
초반에 이 센 선수이니만큼 이런 그런 강공에 대한 그 대비도 충분히 해왔어야 될 겁니다.
3인용의 센터 섬으로 돼 있는 맵이지 않습니까?
여러 번의 경기를 펼치는 이 동안에도 분명 예, 한두 경기 정도는 그런 이 초반 강공을 준비하지 않나
아, 맞죠, 맞죠.
아니 제가 장어덮밥이랑
싶을 정도로
네.
지금 초밥 낚기까지 시켜드렸는데 이딴 식으로
박상현 선수는 좀 이 초반에 강한 선수입니다.
여러 가지 그 승부수뿐만 아니라 경기를 보면서 운영 능력까지 뛰어난 선수 박상현 선수고
해설 준비하실 겁니까 진짜로?
아유, 확실히 해야지, 형.
쓸 수 있는 무기가 좀 워낙 많기 때문에 상대하는 테란 입장에서는 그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딱, 근데 맵 이름이 헷갈려서 그렇지, 딱 보면 압니다.
과연 유영진 선수 어떤 준비를 해왔을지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집중해서 하세요. 아시겠습니까?
1세트 대결
당신은 오늘 또 테란 쪽 해설을
네네.
시작하겠습니다.
맡아줘야 되니까. 7시는 별로입니다. 저그의 자리가 조금 중요해요 이 맵은 진짜.
자, 그쵸. 한번 보겠습니다.
저그 최고의 자리 나왔습니다.
야, 3시.
8강 1세트 경기입니다.
여기 부스터 3개 거기다 첫 서치.
저그 박상현 선수예요. 오른쪽 박상현 선수고요.
야, 시작은 되게 좋고요.
11시 왼쪽 빨간색이 유영진 선수입니다.
개꿀 자리.
두 선수의 대결.
거기다 테란 11시는 입구를 막아도 마린이 밖으로 나온 자리. 아주 기분 더러운 자리.
8강에 계속 올라오면서 꾸준한 모습을 보였던 두 선수고요.
아, 그쵸.
지난 시즌 대결에서는 유영진 선수, 박상현
일단 벌써 투부스터 장착.
야,
선수 누르고 4강에 올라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저것 좀 독특한 걸 해보려던 이 박상현 선수가 탄탄한
너무 일단 기분이 좋은 시작이네요, 저그가.
너무 좋은 스타트고.
유영진 선수의 수비에 결국은 막히면서 패배를 했습니다.
와, 이거 테란이 어떡하죠?
네. 그리고 이제 첫 번째 경기, 뭐 다전제에서 첫 번째 경기 참 중요하긴 하겠습니다만 특히나 모노폴리 같은 경우는 온라인상에서의 승률이 50대 50이네요.
이때 이 맵에서 테란이 좀 쉽지 않아서, 정영재가 빌드를 굉장히 잘 준비했었거든요.
39대 39.
자, 알파고 해설 본인이 테란이라면 이 맵에서 어떤 식으로 준비할 것
예, 저그와 이제 테란의 승률 자체가
네.
같습니까?
이런 팽팽한 전장에서 승리를 잡아낸다라는 것은 큰 의미를 가질 것 같거든요.
이 맵에서 제가 테란이라면,
서플라이에요.
ASL 내에서는 1대0 스코어.
자, 입구를 막네요, 일단. 저는 그냥
네.
오늘 유영진 선수가 지난 시즌의 그 분위기를 이어나가면서
bionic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 싶어요.
원바락 더블 무난하게 입구도 안 맞고
다시 한번 4강 진출 이뤄낼 것인지.
입구를 이제 막으면 좋은데, 하필 이제 테란이 나온 자리가 11시다 보니까 이게 또 많이 밖으로 나면 뭔가 좀 기분이 안 좋거든요.
박상현 선수는 지난 시즌 8강에서 아쉬움이 굉장히 많았어요. 갚아줄 수 있는 절호의 찬스, 만나고 싶던 상대를 이번 시즌 8강에서 만났습니다.
원바락 더블을 무난하게 하시겠다.
준우승까지 차지했던 꽤 놀라운 그
그쵸.
그러면 또 어쩔 수 없네요.
실력을 갖고 있는 그 테란이니만큼 박상현 선수 그동안 준비했던 것보다 더 많은 시간
화이트하우스를 또 얘기할 수밖에. 그렇게
<laughs>
동안
무난하게
예.
정말 무시무시한 그런 전략들을
무난하게. 잠시 굉장히
예.
준비해 왔어야만 합니다.
빠르죠 지금.
네.
지금 11투인가요?
어우, 너무 빨라요.
뭐죠? 거의 11투인데요 그냥?
일꾼 빼면서
11-2.
너무 무난합니다.
좀 땡기겠다는 생각인가요?
생더블! 유영진이 준비한 건 생더블.
보통 프로토스 상대로 11 앞마당을 많이
야,
근데
가져가는데 지금은 상대가 11시 방향에 있던
서로 땡 대 땡이네요, 일단.
저는 근데 유영진 이거 위기로 봅니다.
7시 방향에 있던 간에 굉장히 좀 가까운 편이다 보니까 초반부터 좀 가난하게,
왜냐면 잘 봐요.
오.
3시는 3부스터예요.
약간 가난하게 시작을 합니다.
근데 이게 12투하고 ling 달릴 때도 생더블 상대로 이득을 볼 때가 있는데 살짝 이게 지금 11투 10풀이기 때문에
네. 와, 대놓고 대놓고 진짜 가까운 맵이거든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
자원 388에
이거
생더블보다 barrack이 완성이 marine이 안 나와 있을 확률이 있다는 거예요.
supply 지어진 것까지 확인하고 이 대놓고 command center 도장을 찍고 있는 걸 봤어요.
그쵸. 이거 한 타이밍, spawning pool 타이밍이 조금 빠르거든요?
그렇습니다. 일단은 뭐 첫 번째 경기부터 overlord가 이제 슬쩍 보면서 command 지금은 짓고 있다라는 사실도 발견을 했고
이거 지금 그냥 8ling에 끝날 수도 있습니다. 이거
그나마 다행인 건 overlord를 확인했다는 거, 테란이.
초반부터 이런 식으로 강하게 좀 부유한 build로 출발을 하면서 전체적인
확인은 해서 two search인 건 알고 있는데 지금 barrack 자체가 밖으로 나오고
네.
다전제의 밑그림을 좀 그리는 것
오!
marine이 밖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거 끝날 확률이 높습니다.
같아요. 이런 걸 어떤 식으로 격파를 하느냐에 따라서 박상현의 분위기는 오늘 많이 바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좀 위험하겠는데, 진짜. 러시거리가 그렇게 막 먼 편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이거 모르면 위험할 수 있어요.
상대방의 build를 overlord를 통해서 먼저 봤고요.
이거 박상현이 딱 이런 상황 딱 한 게임만 해봤으면 게임 끝난 상황이 맞습니다.
일꾼 보내고 있습니다.
이거 저였으면은 드론 지금 두 개 돌려가지고 첫 마리 잡았습니다.
테란으로서도 상대방이 3시에 있을 경우에는 11시 방향으로 날렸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을
그냥 여차하면 이거 진짜로.
맞나요?
거고 이미 그 지역에 있을 때는 지금 다 들켰을 것이라 생각을 하고 있는 상태로
네, 저였으면 이미 7시로 그 투드론 돌려가지고 첫 마리만 잡으면 게임 끝난 상황이라서 팔ling
예.
정찰을 갑니다.
찍으면서 이미 돌렸는데 짭제는 그 정도의 준비는 안 돼 있었고,
Spawning pool 완성됐고요.
자, 저글링을 일단은 찍진 않은 모습인 것 같아요.
쪽을 좀 찍고 있는 상황에서요.
아, 이게 zergling을 안 찍고 lair를 찍네요.
우선 아래쪽 앞마당 주변에 살피고 있습니다.
아하, 그냥 무난하게 하네요.
Lair tech 올리죠.
준비한 대로. 예.
이거는 짭제가 준비한 건 뭐냐면 8배럭도 약간 의식을 한 것 같아요.
가스 준비하고 있습니다.
보니까 spawning pool 타이밍을 최대한 땡겨가지고.
Barracks는 이제 완성이 됐고요.
아, 좀 아쉬운데요.
드론
예, 무난하게 흘러갑니다. 지금 최고의 사이즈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일꾼 먼저 생산해서 앞마당 활성화 들어가고 있어요.
네, 공격을 서두른 게 아니라 아예
자, 그래도
아, 야, 선엠베.
반대적인 개념으로 그냥 앞마당 쪽에다가 no barrack 더블을 지금은 시도를 했고 전체적으로 어느 일정 시간만 수비를 해내면은
이거 진짜 ling 찍었으면 진짜 개압박이었었는데.
일단 생더블 성공했고, 이러면 이제
이후부터는 폭발적인 위력을 발휘하겠다라는 수비지향적인 중반을 수비지향적으로 플레이하면서 중반을 노리겠다라는 테마에 좀
생더블이요? 13 command 아니에요?
아, 그쵸, 그쵸.
휩쓸려가지 않을 수 있도록 본인의 어떤
13 command.
아니요, 당신이 생더블이라고 했으니까 그냥 생더블이라고 할게요.
컨트롤과 공격력을 최대한 극대화 좀 시켜야 되는 게
자, lurker.
예.
자,
오,
야, 이거 build
박상현의
lurker 준비 중.
갈렸다.
Hydra tech 올려요.
build 완전히 갈렸다.
뭐 사실상 좀 올인성 그런 전략을 지금은 충분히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지금 테란이 선은배거든요?
네.
테란이 지금은 좀 tech가 늦기 때문에 어떻게든 좀 아카데미 빨리 지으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선엔베였었거든요.
그쵸. 이게, 천엔베가 뮤탈에 거의 이제 대항한 맞춤 build인데, 그거를 좀 꼬았어요, 짭제가.
네.
하지만 테란도 스캔은 빠릅니다.
업그레이드까지 누르면서 다음을 준비하고 있는 유영진 선수예요.
보고 대처가 가능한 타이밍에 아카데미를 지었어요, 일단.
여기는 Lair tech 올리고 난 이후에 Hydra tech까지
엠베 아카 two hatchery lurker. 여기서 이제 lurker larva 써야죠. 본진 larva. Two hatchery lurker 많이 안 해봤나요?
갖춰놨습니다. 추가 가스 준비 중.
짭제 larva 관리를 이렇게 못하죠.
아, 이거는 이제 가스를 파는 거는 이제 drop이나 3cm drop이나 아니면 lurker를 좀 더
아래쪽으로 zergling 보내고 적극적으로 체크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이렇게 앞마당 쪽에다가 대놓고 command center를 짓는다는
많이 뽑겠다는 의도가 좀 보이네요.
그렇죠. 이건 지금 lurker 지금 찍었고, 지금 hydra를 4마리까지 찍어도 됩니다.
것은 상대방을 엄청 자극하는 build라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 테란 입장에서.
앞마당 가스를 지금 달았기 때문에 4럴커까지 또 찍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형태로의 어떤 공격이 올 수 있다, 어떤 형태로든 공격이 올 수 있다라는 것을 철저하게 아마 대비하는 연습을 해가지고 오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지금 히드라 4마리까지 찍으면서 hydra를 앞쪽으로 최대한 당겨놔야 돼요. 지금 투싸움입니다 이거.
근데 이거 저그가 완전 올인식으로 안 하면은 저는 테란이 괜찮다고도 볼 수 있는 게 이제 럴커인 거 확인하면은 테크 그냥 빠르게 타면 되거든요.
여기서 계속 일꾼을 찾고 있습니다. 우선 시야부터 제거를 하고요.
죽여야 돼요. 저그는 죽여야 돼요. 4럴커 찍고 후속 온리링 찍어서 죽여야 돼요.
히드라 나오기 시작해요. 히드라 나온 타이밍 몰라요.
4럴커까지 찍어도 됩니다.
또 엠베까지 지고 업그레이드도 빨리 돌리는 선수라서 지금까지 뽑아놓은 마린이 이게 전부란 말이에요.
왜냐면은 테란이 지금 원배럭 생더블 원배럭에서 이제 계속 오래 유지했기 때문에 병력이 너무 없어요.
자, 유영진 선수는 barracks 올리면서 꾸준히 마린 생산하고 있고 여기는 히드라를 통해서 주도권을
그래서 이제 대놓고 들어와도 좀 위험할 수 있다는 거죠.
5럴커까지.
아직까지 모르고 있고.
잡고 있습니다. 와요.
이게 지금 앞마당 가스 타이밍 4.5럴커가 정도 찍혀요.
공격을 극단적으로 지금은 좀 히드라 테크에서 좀 서두르는 이런
그러니까 4럴커 찍히고 한 2초 정도 있다가 5럴커 찍히는 타이밍이라서 5럴커까지
<clears throat>
한 번 돌파를
찍었고, 그 다음에 후속링
그쵸.
통해서 경기를 끝내고자 하는
찍으면서 지금 테란 스캔 늦어요?
야, 아니 이거는 그 럴커를 왜 아예 생각을 안 하지?
이런 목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또 이 뭐
너무 뮤탈만 생각하는데
이야,
정찰을 통해서 눈치채는 것은
테란이?
너무 개맞춤하는데 영진이가.
불가능하죠. 저글링이 이제 발업이 됐기
이거는
그냥 뮤탈밖에 생각을 안 하네?
때문에 스캔을 통해서 확인을 하고 나서
뭐지?
그쵸, 이거는 끝나야죠. 이럴 거면은 진짜로.
벙커가 올라가는 타이밍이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저 이거는 좀 많이 늦었죠 이거.
Overlord 살짝 막혔다.
넣고 가면은 지금 딱 봤을 때 이거 막을 게 없어 보이거든요.
Overlord 막혔다 짭제.
네. 그러니까 올인성 플레이의 냄새도 안 풍겼기 때문에.
자, 이제 바로 앞에서 변신 중.
그렇죠.
이거 끝나겠는데요?
게다가 지금 barrack이 마린이 아래쪽으로 나오는 그 상황에서 나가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손해배
지금
네.
5barracks 쟁.
시야를 다 끌어놔서 지금 상대가 뭘 하는지 이제서 끌어올라가요.
아니 이거 2S 상대로 이거 좀 이렇게 게임하면 안 되죠.
Barracks 위주로 어쨌든 올라가고 스캔을
럴커인데요.
야, 아니 너무 배제가 심하지 않았나.
찍어봤으니까 이제부터는 이제 뒤쪽에다가 벙커 3개 그냥
이거는 이거 보면은 이제 난리 났죠.
네.
벙커질 타이밍
와다다다
늦었어요.
늦었습니다 이거.
지어야죠.
이미 늦었어요.
마린도
지금 상대방의 테크를 좀 확인했고,
이미 늦었어. 이미 늦었어. 이미 늦었어.
네.
끝났어 이거.
자, 주어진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이미 늦었고 벙커도 이제 느리고 럴커 이제 나오죠.
그렇습니다. 입구 쪽에 나와 있던 병력은 살짝 앞쪽으로 나가서 상대방을 조금 저지해주는 게 낫지
이거 끝났습니다
야, 이게 그래도
않을까 이런 생각이
이거.
스캔은 바로
드는데요.
자, 밀러 들어갑니다.
달았어야 되는데 너무 늦었습니다.
승부수 지금 바로 시작하고 있어요.
바로 그치.
근데 잘 들어갔다.
바로 달았으면 보고 대응을 할 수 있겠지만
자, 들어줘 뒤쪽으로 몰리고 있는 상황에서
아, 벙커도 안
근데 벙커가
이거 안 되죠.
지어지고 있어요.
그렇죠.
완성이 돼야지 막을 수 있어요. 투벙커가 아니면 완성돼도 못
자, 계속 이 촉수가 지금 닿기
그죠?
막습니다.
근데 완성돼도 이거는 좀
때문에 자, 이제
아,
힘든 상황이고, 이거는 힘들지.
상황이 완성된 상황인데 문제는 시야. 자, 뒤에서 뚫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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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요.
너무 배제했어 이거는.
배제를 너무하네.
이런 거 하면은 죽는다라는 걸
그쵸.
네.
보여줘야 되거든요. 박상현 선수 입장에서는.
야, 승부사 박상현. 자, 여기서 스캔 뿌리면서 이걸 걷어내야 되는데요.
이거는 박상현이 저그답게 굉장히 게임을 잘 풀어갔네요.
네. 자, 스캔 빠졌습니다.
그죠.
자, 그럼 뒤에서 자, 1차 저지선은
이게 저그예요.
짭제가 이제 그
뚫렸어요.
아, 이게 3러커도 지금 힘든데 5러커라면
빌드를 준비를 잘해온 것도 있는데 영진이 형이
아니랬어요.
그렇죠.
뚫리죠.
박상현 선수의 판짜기 승부수.
왜 이렇게 안일하게 준비했지 근데?
이게 또 스캔에만 의존을 하면서 디텍팅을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라서 본진의 러커가
너무 그냥 이제 단순하게 준비하지 않았나 싶어요 이거는.
왜 이렇게 안일하게 준비한 거지?
올라와서 barracks 주변에 이런 식으로 또 burrow가 돼버리면은 못 막죠.
그렇죠. 자, 이걸 지금 볼 수 있는 시야 자체가 없기 때문에
이건 너무 아쉬운데요 일단.
야, 기세
와!
야, 럴커!
댄스 댄스 lurker 댄스까지.
어허! 이거 뭐죠?
댄스를 깔끔합니다.
러커의 댄스로.